땅 봐라. 땅 기가 막히네. 이 땅이야? 사주 보자, 사주. 사주. 오! 법인이야. 이야, 잠깐만. 이거 상패동 116-1. 오, 이야. 이거 노란색인가 보니까 주거지역이야. 야, 땅 좋은데? 기가 막힌데? 야, 이거는 무조건 팔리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 땅이네, 이 땅. 이야, 땅! 아, 땅 기가 막히다. 법인거까지 대출 90%. 와, 근지권 90% 나와. 자, 요거 사건 번호 한번 쳐보죠. 2024-2800. 채권자 누구야? 새마을금고. 오케이. 2024-2800. 요거 맞죠? 두 번 유찰됐네. 반토막 돼서 4억 6,200이니까 에쿼티 10%니까 4,600. 오케이. 이것저것 해도 1억이 안 들어. 오! 청구 금액 봐라. 7억 5,600. 대박이다. 야, 청구 금액 7억 5,600인데 4억 6천까지 떨어졌어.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걸 무조건 팔겠는데. 자, 소유자, 사주, 법인이에요. 채권 세금액 9억 2,600, 9억 2,690만 원. 오케이. 그러면 뭐야? 이게 청구액이 이 정도 되지만 권리행사 금액은 한 8억 정도 되겠다. 8억. 4억 6천에 지금 현재 채권이 9억 2천, 채권 원금이 9억 2,690, 9억 2,690 나누기 12, 어머, 13. 130% 설정했네. 7억 1,300만 원. 7억 1,300만 원. 그게 원금이에요. 7억 1,300만 원에 지금 떨어진 거 보니까, 이야, 7억 1,300에 40%, 7억 1,300, 60% 얼마야? 4억 2,780. 오케이. 아, 원금에서 40% 할인은 안 되는구나. 한 35% 할인. 그럼 65%. 아, 30% 할인. 30% 할인. 그럼 70%. 오케이. 5억. 5억인데, 세금가 5억인데, 아까 권리행사 금액이 8억이니까, 그래서 80%. 오, 6억 4천. 야, 1억 4천 남는다. 이거, 잠깐, 연이자 얼마야? 6억 4천이면, 6억 4천에 5.5%만 해. 그러면 연이자 3,500이니까 2년치 이자 7천만 원 하고 7천만 원 남네. 이게 딱이네, 이거. 딱이다. 오케이. 채권 매입 금액 5억 정도 제한하고요. 권리행사 금액이 8억 정도 된다고 가정했을 때 낙찰 입찰금으로 8억을 쓰고요. 채권은 30% 할인해서 5억에 매입하겠습니다. 자, 채권자 연락을 해봅니다. 채권자 연락해봐요. 아까 채권자 누구야? 새마을금고잖아. 맞지? 광명 제2새마을금고. 여긴 왜 제1새마을금고야? 광명 제1이야? 광명 제1이었나? 광명 제1이구나. 오케이. 전화해보겠습니다. 1599에 9000번.
뿌리가 깊은 금융 MG 새마을금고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텔레뱅킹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보이는 ARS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안내를 원하시면 샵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뭐야?
보이스피싱 등 금융사고 신고는 5번, 분실 신고는 8번을 눌러주십시오.
응? 뭐야?
느림발 서비스를 원하시면 별표 버튼을 보이스피싱 등 금융사고 신고는 5번, 분실 신고는 8번을 눌러주십시오. 빠른 서비스 및 느림발 서비스를 원하시면 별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아, 나 진짜. 씨.
0번, 각종 조회 및 이체 결과.
아, 짜증나, 씨. 뭐라고 떠드는 거야, 씨. 그러면 MCI 대부에 전화해 봅시다. MCI 대부에 넘어갔을 확률도 있어요. 이게 자회사에서 매각으로 내놨을 수도 있지만 MCI 대부로 채권에 넘어갔을 수도 있거든. 자, 경매지 한번 볼게요. 문건 접수 한번 보자. 문건 접수. 아, 채권자 변경. 채권자 변경됐죠. 아, 이거 MCI 대부로 넘어갔을 수도 있어. 이거 물어볼게 한번. 물어볼게. 사건 번호 뭐야? 사건 번호. 자, 사건 번호 뭐였어? 2024 타경 2800.
안녕하세요. MCI 대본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위험대 근로자 보호 조치가 시행되고 있으니 상담원에게 통화 통신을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통화 내용은 녹음됨을 알려드리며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상담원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웹사이트 기다립니다.
네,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NPL 채권 매입하는 대부 회사인데 경매 물건을 보다가 채권자가 변경이 돼갖고 새마을금고 채권인데 MCI 대부로 넘어간 것 같아갖고 전화한 거거든요.
아, 저희가
네.
한번더라.
예, 사건 번호가요. 2024 타경 2800이요. 네, 2800번. 네. 야, 요렇게 채권자 연락처 따는 겁니다. 아시겠죠? 볼펜이 안 나와가지고 적지를 못했네. 녹음해 놓은 거 있으니까요. 녹음한 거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들리세요?
네네.
예, 제가 지금 미팅 중이어서 제가 여기로 바로 다시 한번 전화를 드릴 테니까 전화번호 그 사무실 전화로 하신 거죠?
아, 네네.
있어서 지금 전화번호 찍혔거든요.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 여기다 명함 보내주시고 사건 번호하고 명함에서 간단하게 내용 전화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아, 그 방송회장 맞습니다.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명함이랑 사건 번호 내용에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네네.
제가 미팅 중이라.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 핸드폰 번호 알려줘야지 내가 보내지. 자, 메시지 보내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왔으니까 메시지 보내고 결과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채권자하고 연락하셔서 이제 협상하시면 되는 겁니다.